아,
또 잡혔네. 개망할 것. 어, 나이스.
상어님 서버 어디야?
무슨 서버?
아, 존나.
그때 서버.
아시아?
아시아로 했다. 뭔 소리야?
배틀그라운드.
술래잡기 시작이야.
그게 서버가 있나?
어, 개망할 것들.
아, 배틀그라운드 했다고?
배틀그라운드.
그 FPS 게임?
그거 하이즈 같은 거.
음,
아, 진짜 이거 터지면 욕할 거야.
아, 렉 존나 걸리던데, 씨발. 최적화가 안 돼 있어. 얼리 액세스라서.
애초에 국산 게임이라 최적화는 바라면 안 되는데.
아,
아, 혼자 하니까
재미는 있네. 게임 자체는 존나 재밌는데.
5.9 잡히는데, 씨. 버러지 새끼들. 팀 엔드님 있음.
레이튼이 뭐 저런 곳에 있네. 어,
아, 나도 존나 재밌는 게임 좀 하고 싶다.
사이퍼즈.
<laughs> 사이퍼즈. 니 면상 사이퍼즈.
아, 다 공식하러 가니까 할 게 없어.
아, 퍼킹.
나 할 거 존나 많은데.
잡아보자, 잡아, 씨.
할 거 존나 많지롱.
나는 공식 안 하니까 존나 왕따 당한다고 지금.
할 거 존나 많지롱.
누나한테 보여줄래.
아, 그체 존나 하고 싶다. 씨. 던전이라도 돌고 싶다, 씨.
뭐야, 지금 다 공식하고 있는 거야?
음, 다
씨발.
꺼졌다.
아, 디코 자체는 씨발, 일반 하는 것 같은데, 일반 하는 것 같은 디코인데.
동지앞. 아,
씨발, 사람 숫자 모이는.
아주 다 찢어져 있어. 2인 하고 있고, 1인 짝거라고 있고.
불나방 게이들.
솔직히 씨발, 사퍼 왜 해? 미친. 병신 같은 게임.
아니, 동지앞 불나방 왜
나 요즘 사퍼 거의 안, 최근 3일 동안 사퍼 3판 했다. 씨발. 존나 안 했어, 나.
사원님 그치하자.
하자고?
씨발, 그랜드 제이스. 저 누나는 좀벌레한테도 죽었으면서.
뭐,
해야 되는데.
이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좀벌레한테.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어떻게,
마인크래프트이지.
나이스.
진짜 궁금하다. 어떻게 하면 좀벌레한테 죽어?
와, 아프네.
아, 그 모드라서 그래. 모드 때문에.
조커 1틱 쳤음. 느낌 좋은데.
근데 그거 캐시나 그런 거 다 할 수 있나? 안 되나?
네, 원래는 되는데, 지금 있는 서버가 거의 없어가지고.
그니까 막 프리 서버처럼 막 캐시 막
아니, 요구르팅 프리 서버는 왜 섭정한 거야, 거지 같게.
요구르,
솔 아이템 주고 막 주고 그러지 않나? 안 그러나?
엘리샤 프리 서버도 아직 있긴 한데.
에이, 씨발, 안 그러면 말고.
국내에서 운영하는 서버는 없어.
그라나다에서 가자. 아, 이거 이벤트 진짜 족같이 하네, 씨발년들.
먹잇감을 찾으러 가자. 일단 피해야겠다. 다음에 인정할 수밖에 없.
진짜 불나방 프레스 오졌다, 씨.
고통을 즐길 시간이다.
아! 아, 개새끼야, 저 불나방 너무 웃기다. 와, 평점 봐, 4.8이야. 미쳤다.
그거
일단 피해야겠군.
에이스들도 다 골드 매칭 된다던데.
고통을 즐길 시간이다.
아.
아,
날 혼자 두지 마.
거지 새끼들, 씨발.
날 혼자 두지 마.
김발상 매진각이다.
날 혼자 두지 마.
존나 처음 보는 게 누구냐. 거지 같은 게. 어? 헬터 닉네임 활성화 먹었네. 경험치 달라고 이딴 거 말고.
그 채울 수 있는 방법 찾았다. 이거 될라나?
아, 탱커한테 레그람 너무 좋은 것 같다.
씨 무파티 새끼 존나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씨발 스노우볼 굴리면서 해야 되네. 돌아왔네. 저 개새끼. 소리가 없나 보다.
와, 씨발. 4.1기가나 돼? 미친 거 아니야?
뭐.
파일이 씨발 4.1기가나 되네. 와, 씨발. 이렇게 용량이 컸었나?
객체 파일로 3.9기가나 되네.
4.1기가. 세상에.
뭐, 사장님도 깔고 있음?
아이고, 한번 해보려고. 오랜만에.
사장님 이거 해봐. 거기, 어디 서버 다운받는데?
그거, 어디지?
히스토리?
빅브로.
아니, 히스토리는 아니야. 거기는, 근데 거기가 제일 크긴 한데, 거기 내가 말했던 거 있지.
렉?
잡기 한 번 했는데 다 5초 후에 막 그런다는데.
역시.
그 거기는 그거야. 프리 서버 아니고 그냥 완전 그냥 본서처럼 운영해서 전직 그런 거 다 해야 돼, 알아서.
아, 씨발. 아, 그거 언제 다 하고 자빠졌냐? 그 자기 존나 힘든데.
근데 거기는 서버 마을이 없어. 거기가 브라질이라서.
아, 씨. 뭐 할 게 없잖아, 그럼. 이거 말고.
그치?
근데 하려면은 거기밖에 없어.
아, 어쩔 수 없다. 신발 사야 된다, 이거. 씨발 것들.
이전작이야.
가요? 끝. 아, 솔플이 더 쉽네, 와.